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 아빠가 돌아가셨다. 천구백칠십육 년 삼월 이십이일 내가 태어난 날부터 사십칠 년을 나는 아빠랑 떨어져 살아본 날이 없다. 내가 어렸을 적에는 아빠가 나를 케어하고 아빠가 나이가 들어가면서는 내가 아빠를 케어하고 결혼을 한 나는 아빠에게서 온전한 독립을 하지 못하고 거미줄처럼 얽히고 설키면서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듯 싸우고 웃고 후회하며 살아왔었다. 아빠가 나이가 드시면서 몸이 약해지고 하나둘 병이 늘어나면서 미용실을 하는 나는 방 한켠에 아빠를 모시면서 일을 할 수밖에 없었다. 아빠가 돌아가시고 남은 나의 기억은 늘 힘들어 불평하고 짜증만 가득한 모습뿐이었다. 왜 그렇게 많이 싸웠는지 모른다. 왜 그렇게 많이 미워했는지 모르겠다. 돌아가시고 시간이 지나고 나면 속이 후련해지고 시원섭섭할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. 가슴 깊이 그립게 사무치고 죄송스럽다. 아침마다 마주하는 아빠의 빈방에 걸려있는 가족사진 속 아빠를 어루만지면서 석 달이 지난 지금에서야 아빠를 바로 바라볼 수 있게 되었다. 앞으로는 살면서 정리를 해볼 생각이다. 슬픔 속에서만 계속 빠져 있으니 온 가족이 힘들어한다.
옆에 사람들 많이 왔는 것 같다. 어? 줘봐, 갖다 줘봐. 들어가지나?
어.
아니, 그거 줘봐.
세 번 따라면 소주를 저기다가 세 번 쪽쪽쪽 따라.
응.
응.
이거 따라오고.
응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됐어.
안녕.
벚꽃밖에 안 보이네.
응?
벚꽃밖에 안 보이네.
아빠, 아빠가 계시는 그곳도 이제는 따뜻해졌지요. 차디찬 땅에 아빠를 묻고 돌아오는 날, 살면서 엉엉 소리내어 처음으로 울어보았습니다. 너무 미안해서, 너무 죄송해서, 차가운 그곳에 혼자 두고 와서. 따뜻한 봄이 되니 춥지 않으실 것 같아서 다행이란 생각이 듭니다.
아빠 잘 있어.
사십구 년 가까이 살면서 단 하루도 아빠랑 떨어져 지내본 적이 없네요. 태어나서 걷고 초등학교를 다니면서 버스를 두 번이나 갈아타고 다니던 중학교 시절도, 말을 지독스럽게 듣지 않던 나의 고등학교 시절도, 결혼식을 준비하는 순간도, 아이들을 낳고 키우면서도 아빠는 늘 내 곁에 있어서 나의 수호천사처럼 느껴졌어요. 난 그걸 너무 당연히 때로는 힘들어하면서 보냈습니다. 지나면 다 부질없고 후회만 가득하다는 말들을 이제는 몸소 느끼며 나이가 들어가는 내 자신을 바라봅니다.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요. 그동안 저희 키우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하늘나라 그곳에서는 지팡이 없이 휠체어 없이 잘 걸어 다니시면서 좋은 곳 많이 다니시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드시며 지내세요. 이제서야 아빠에게 이런 말 하는 저를 용서하시고 또 용서해 주세요. 두 동생들과 엄마랑 즐겁게 잘 살다가 아빠 만나러 아주 먼 훗날, 먼 훗날 갈게요. 아빠 고마웠어요. 사랑합니다. 하늘에 계시는 나의 아빠에게 보냅니다.